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피해자들 난리났다. 김건희 특검에, 네, 김건희 특검에다가 이제 허경영 피해자들이 또 굉장히 많은 서류, 그러니까 거의 이백 쪽에 가까운 서류를 발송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공익제보 및 특검 수사자료 유에스비 뭐 해가지고 어, 이 김건희 특검팀 수사 명태균 수사부에다가 네, 이 서류들을 보냈다라는 겁니다. 전에도 검찰을 통해서 어, 뿐만 아니라 이 경찰을 통해서, 그러니까 대검찰청, 예, 경찰청을 통해서 이제 자료들을 보냈는데요. 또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거의 뭐 거의 이백 쪽에 가까운 그러한 자료들을 아주 치밀하게, 그리고 모든 링크 자료부터 해가지고 유에스비 자료 뭐 이런 것들을 모두 담아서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국민들이 왜 이 허경영 피해자들이 김건희 특검에서 이 난리가 났을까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김건희 특검에서 현재 이 명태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명태균 게이트를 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명태균 게이트의 핵심 인물이 명태균하고 김영선이 있습니다. 근데 이 명태균, 명태균은 윤석열, 김건희, 특히나 김건희하고는 진짜 식구였다, 이렇게 명태균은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명태균인 윤석열과의 통화에서 김영선 좀 해줘라, 이 발언 아주 유명한 발언이죠. 윤석열의 발언. 네, 그래서 이 윤석열의 발언, 윤석열과 직접 통화하는 사이가 바로 명태균이다. 이 김건희하고는 진짜 찐 식구였다. 이게 바로 명태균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명태균 그리고 김영선이 핵심인데, 김영선이가 바로 한나라당 전 대표였어요. 네, 한나라당 전 대표에다가 무려 오선 국회의원입니다. 엄청난 거죠. 이 국회의원을 다섯 번을 하고 오선 국회의원, 거기에다가 이 김영선이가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다. 이 법조인이에요. 이 법조인이면서도 영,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거죠. 그런데 이 김영선이가 허경영 시설에 와 있는 사진이 에, 찍힌 거죠. 그래서 허, 뒷모습이지만 이게 바로 김영선이다, 이렇게 이제 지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 허경영의 실질적으로 이제 허경영 관계자들도 김영선이 왔다 갔다라는 얘기를 들었다, 허경영이한테, 이런 얘기를, 이런 얘기가 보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김영선 스스로 입으로 검찰 진술에서 명태균이 허경영 지지율을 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가지고 윤석열을 위하여 이재명을 공격하는 그러한 계획을 세웠다. 이런 발언을 진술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이 명태균과 김영선이 핵심인데 왜 한나라당 전 대표, 오선 국회의원이나 한 사람들이, 그리고 저 윤석열이하고 직접 통화하고 김건희하고 찐식구인 명태균이가 허경영 시설에 왜 왔느냐라는 거죠. 왜 왔느냐. 왜 왔느냐. 그리고 명태균이는 허경영이가 오백억 하늘궁을 어, 명태균에게 물려주기로 했다. 그리고 허경영이하고 호영호재하고 지낸다. 그러니까 허경영 신도들은 저를 욕을 하는 거죠. 우주만물 창조주 아버지가 어떻게 인간하고 호영호재하고 지낼 수 있느냐. 거짓말하지 말아라. 근데 이미 기사에 쏟아져 나온 거죠. 그건 기사에. 예, 기사에 쏟아져 나왔고 이미 예, 강혜경 씨, 그러니까 예, 명태균, 예, 김영선, 예, 이 사태의 핵심 공익 제보자인 예, 김, 강혜경 씨가 이미 이것을 언론에서 모두 폭로해버린 그러한 상황을 제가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허경영 피해자들은 김건희 특검이 지금 이십 명이 검사가 증언이 되고 사십 명의 추가 공무원들이 파견된다라는 것이죠. 확대한다라는 거죠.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김건희 열여섯 개만 조사하려고 했더니 이것저것 계속 쏟아져 나오는 거죠. 김건희 집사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데 여기 또 이제 허경영 게이트가 있다라는 거죠. 허경영 게이트. 그래서 허경영 피해자들이 오늘 무려 이백 쪽에 달하는 그러한 자료들을 아주 별의별 사건들이 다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뭐 미국인 전 판사의 죽음 의혹이라든지 간암 환자, 간암 환자의 죽음 의혹이라든지 뿐만 아니라 아, 또 이 뭐 팔십 대 노인이 불로유 관련해 가지고 사망한 사건 의혹이라든지 또는 아, 이 허경영 관련해서 총체적으로, 그리고 또 허경영이 맨날 떠들어대고 있는 뭐 삼천억 권총, 공갈단, 뭐 조폭에 관련된 이런 총체적인 내용을 지금 특검에 다 보내줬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이 허경영 피해자들의 이유 있는 난리가 아니겠느냐. 네, 이유 있는 난리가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허경영 피해자 대표격으로 활동하고 있는 한 분은 오늘 저하고의 전화 통화 내용에서 계속 보내겠다. 네, 계속 보내겠다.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겠다. 끝까지 싸우겠다. 네, 이런 각오를 에, 불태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늘 에, 아주 무척 덥죠. 더운데 저는 에, 걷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경찰서까지 무려 거의 한 시간이 걸리는데 저는 걸어서 갔습니다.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더워가지고 어, 아스팔트가 너무 뜨거워서 예, 왔다 갔다 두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보통 더운 게 아니다. 이런 더위 속에서 많은 분들이 예, 고통을 겪고 있구나. 이 빨리 이 사건이 끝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이제 재판부에서 저를 에, 이 증인으로 소환장을 발송했다고 하니까 에, 저도 또 이제 이 소환에 응하기 위하여 에, 재판정에 서기 위하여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과거에도 공산국가 베트남에서도 재판정에 선 적이 있습니다. 당당하게 변호사도 없이, 변호사가 저를 모함했기 때문에 변호사도 없이, 네, 이 그냥 제가 베트남어로 하면은 제 베트남어를 다시 한번 어, 한번 더 발언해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하는 분, 도움을 받으면서 그러면서 홀로 싸워서 승리한 적이 있고요. 한국 재판정에서도 홀로 싸워서 상대방은 변호사를 선임했지만 저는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았습니다. 네, 당당하게 싸워서 승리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저희 측은 변호사가 없습니다. 네, 변호사가 없어요. 변호사가 없는 상황에서 오직 진실만 믿고, 네, 오직 진실만 믿고, 그리고 하늘은 양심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당당하게 싸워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지막 싸움이다. 그래서 이제 허경영 피해자분들도 이 마지막 용기를 내야 된다. 이 마지막 용기를 내야 되고 앞에서 절대로 꺾이지 않고 있다. 네, 아주 힘든 정황이죠. 뭐 진짜 뭐 돈도 없죠. 우리는 예산도 없어요. 네, 예산도 없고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천원의 기적 그 돈도 지금 횡령 사건에 휩싸여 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지금 재판 이 결과에 따라서 또 우리가 그걸 싸워야 됩니다, 지금. 네, 그런 정황이기 때문에 이름도 없고 돈도 없이 그냥 계속 에, 하늘, 그러니까 양심만 믿고, 에, 그리고 싸우고 있는 것이죠. 이 힘든 싸움을 멈추지 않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